아기를 낳고 레이나 산후조리원을 이용했어요. 송파구 방이동에 있는 산후조리원이고요. 이 조리원을 선택한 이유는 출산 시기가 비슷한 여동생이 먼저 계약을 했기 때문입니다. 계약 시점에 따라 금액이 조금 달라지는데 저는 임신 십삼 주차에 브이아이피룸 이 주 계약으로 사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무료 마사지만 포함된 가장 기본 금액이에요. 적당한 크기의 방에 우드톤으로 편안한 분위기였고 창이 커서 좋았어요. 조리원은 보통 밖에 잘 못 나가게 하기 때문에 답답할 수 있는데 창이 크면 아무래도 덜 답답하죠. 산후조리원을 고르는데 중요한 요소는 뭐가 있을까요? 이 주간 서른아홉 끼를 먹어야 하는 밥일 수도 있고 비싼 돈 내고 추가하는 마사지일 수도 있죠. 산후조리만큼 중요한 건 역시 신생아 케어고요. 부수적으로 신생아 촬영까지. 또 수유는 뭐고 유축은 뭔지, 살은 도대체 언제 빠지고 배는 얼마나 들어가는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일단 음식부터 얘기해보자면 아침 여덟 시 반, 점심 열두 시 반, 저녁 다섯 시 반으로 네 시간, 다섯 시간 텀으로 제공되며 세 시에 한 번, 저녁 일곱 시에 한 번 간식이 나옵니다. 세 시 간식은 다양한 종류가 나오는 반면 저녁 간식은 모두 죽이었어요. 미역국은 하루에 두 번 정도 나왔는데 대부분 소고기 미역국이었고 가끔 조개나 홍합 미역국도 나왔습니다. 출산 후엔 매 끼니 미역국을 한 대접씩 먹어야 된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미역국은 하루 두 번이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많이 먹으면 오히려 요오드 과다 섭취로 갑상선 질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산후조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병원, 조리원은 요오드 함량을 줄이도록 당부받고 있죠. 구성은 항상 똑같습니다. 밥, 국, 메인 반찬, 서브 반찬, 백김치, 나물, 샐러드, 과일이 제공됩니다. 메인 반찬은 육류도 나오긴 하지만 하루 한두 끼 정도는 생선이 나왔어요. 다양한 반찬으로 메뉴가 바뀌기는 하는데 한식 베이스라는 구성은 같기 때문에 이 주간 삼시세끼를 먹기에는 단조로운 느낌이 났습니다. 조리원비는 마사지를 제외하고 턴키로 계약하기 때문에 식사 한 끼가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보호자식을 신청하면 만 오천 원을 받는다고 하니 한 끼에 만 오천 원짜리 밥상이라고 생각하고 먹게 되는데요. 그 가격이라고 생각하기엔 곤란한 부분이 몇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양입니다. 가끔 음식을 담다 만 것처럼 주실 때가 있어요. 미역국과 오이무침은 먹다 남긴 게 아니라 저렇게 왔습니다. 밥 공기는 커 보일 수도 있지만 숟가락으로 뜨면 이 정도 양이에요. 왼쪽엔 제가 사온 컵라면입니다. 양이 부족해서 가끔 컵라면을 추가해서 먹었어요. 밥과 국의 양을 늘려달라고 하면 더 주시긴 하는데 값을 내고 먹는 음식이기에 그만한 양을 처음부터 제공받고 싶었습니다. 여기는 제가 가끔 가는 식당인데 만 사천 원이면 미역국 한 뚝배기에 생선구이와 다섯 가지 반찬이 나옵니다. 물론 밥도 한 공기 가득 나오고요. 두 번째로는 온도인데요. 메인과 서브 반찬은 항상 차가웠어요. 방 바로 앞에 전자레인지가 있는데 나중엔 그냥 밥 오자마자 데워서 먹었습니다. 맛은 되게 좋았어요. 특히 쌀밥이 쫀득한 게 너무 맛있어서 밥솥을 물어보고 싶을 지경이었습니다.
다음은 마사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말 좋았어요. 여기서 최고의 관리사님을 만났습니다. 무료 마사지 삼 회는 조리원비에 포함이 돼 있고 구십 분 기준 오 회에 백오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일 회에 삼십만 원꼴이고 횟수가 늘면 할인가가 적용돼요. 고주파 마사지를 원하면 일 회에 오만 원이 추가됩니다. 저는 육 회를 추가해서 총 구 회를 받았는데요. 십사 일 중 입소, 퇴소, 관리사님 휴무일을 제외하고는 거의 매일 받은 셈입니다. 초반에 각각 다른 세 분께 마사지를 받아보고 가장 잘 맞았던 관리사님께 계속 받고 싶다고 말씀드렸더니 휴무인 이틀 동안은 마사지를 못 받긴 했는데 관리사가 바뀌어도 괜찮다면 주말 상관없이 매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사지실은 커튼 가림막이 아닌 방으로 나눠져 있어서 프라이빗한 게 좋았고 파라핀과 일 회 샴푸 서비스도 좋았습니다. 제왕절개 산모들에겐 샴푸 서비스가 아주 필요할 거예요. 첫날 퉁퉁 부어있던 다리는 마사지를 받고 많이 가벼워졌어요. 마사지만 받고 살이 빠지느냐는 개인마다 견해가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첫째 때 매일 마사지 받고 임신하고 찐 살을 모두 뺐기 때문에 여유가 된다면 마사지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용은 육 회 모두 고주파까지 추가하여 총 이백십만 원이었어요. 출생신고를 하면 첫 만남 이용권 바우처가 이백만 원이 나오는데 그 바우처를 쓸 수 있어 바로 사용했습니다. 가슴 마사지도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가슴 마사지는 무료로 진행되며 시간이나 횟수는 별도로 정해진 게 없습니다. 저는 빠른 복직을 위해 단유 예정이라 마사지를 자주 받지는 않았어요. 가슴에 계속 자극을 주면 모유량이 늘기 때문에 울혈이 있을 때만 마사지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매일 오전 가슴이 불편하진 않은지 물어봐 주시고 언제든 마사지 요청하라고 말씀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마사지는 짧게는 십오 분, 길게는 삼십 분 이상 진행하는데 받고 나면 딱딱하게 굳어 아팠던 가슴이 말랑말랑 시원하게 풀어집니다. 다음은 신생아 케어. 이 조리원은 모든 층에 신생아실이 있어요. 한 층에 몰아서 있는 조리원도 있는데 각기 다른 장단점이 있습니다. 첫째 때 이용했던 곳은 이 층에만 신생아실이 있었고 화재나 지진 등 재난 상황에 아기들을 빨리 구조하기 위함이라고 하셨어요. 여기는 모든 층에 신생아실이 있기 때문에 방문을 열고 몇 걸음만 나가면 바로 제 아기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아기마다 베이비캠이 있다고는 해도 수유나 트림, 기저귀 처치 시에는 화면 밖에 있기 때문에 아기를 볼 수 없는데 이렇게 같은 층에 있으면 언제든 쉽게 우리 아기를 볼 수 있고 또 수유콜 후 아기가 바로 방으로 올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아기가 배고파 입을 냠냠대기 시작하면 바로 젖을 물리기 위해 산모에게 수유콜을 합니다. 다른 층이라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는 동안 아기가 울어버리기도 하는데 가까이 있으니 금방 엄마와 만나 수유를 할 수 있어 좋았어요. 유축한 모유도 신생아실에 갖다 드려야 하는데 엘리베이터를 안 타도 돼서 편했습니다. 신생아는 이 대 일 또는 삼 대 일로 케어해 주십니다. 삼 대 일 관리가 일반적인 거에 비하면 관리사님 수가 많은 편이었고요. 만났던 모든 관리사님들이 정말 친절하셨어요.
일주일에 두 번 소아과 의사 선생님의 회진이 있습니다. 조리원은 의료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의료 면허를 가진 직원은 없어서 의사 선생님의 회진이 참 중요해요. 아기의 상태를 아주 꼼꼼하게 체크한 후 소견을 얘기해 주세요. 몸무게가 잘 늘고 있는지, 황달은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 피부가 건조하진 않는지, 발진이나 태열은 없는지, 설소대와 심잡음 등을 체크해 주시고 일주일에 한 번은 산모와 보호자를 모두 모아 지하 일 층 교육장에서 세미나를 진행해 주십니다. 엄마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사항에 대한 답변과 예방접종에 대한 정보까지 아주 좋은 시간이었어요. 첫째 때 이용한 조리원도 회진이 있긴 했지만 인터폰으로 아기 상태를 간략하게 전달해주고 끝난 반면 이번 조리원은 꼼꼼하게 설명해주시는 점이 아주 좋았습니다. 퇴소를 앞두고는 부원장님의 컨설팅이 있어요. 퇴소 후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삼, 사십 분 정도 개별적으로 진행해 주시는데 저는 둘째라 받지 않겠다고 말씀드리고 목욕 교육만 받았습니다. 욕조와 인형으로 목욕 흉내를 내는 게 아니라 실제 목욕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분명 첫째 때도 다 해봤던 건데 기억이 나질 않더라고요. 그래도 조리원 퇴소 후엔 정부 지원 산후 도우미가 오고 그 기간 동안은 도우미님이 씻겨주실 거라 부담 없이 배웁니다. 다음으로는 신생아 촬영. 조리원에 연계된 스튜디오에서 만삭, 신생아, 오십 일 촬영을 무료로 진행하는데 무료 서비스만 이용할 경우 사진 원본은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십만 원을 내고 추가 계약을 했고 원본 사진과 컨셉 추가 촬영을 제공받았습니다. 백 일과 돌 촬영까지 계약하면 더 많이 할인해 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 지정된 업체다 보니 제가 원하는 컨셉은 아니었는데 다른 스튜디오에 신생아 촬영을 문의해봤더니 조리원으로 오는 게 아니라 제가 스튜디오로 방문해야 하더라고요. 신생아를 데리고 이동하는 게 쉽지 않으니 그냥 연계된 곳에 계약을 했습니다. 동생도 계약해놓은 게 있으니 이렇게 사촌끼리도 한컷 찍어주셨어요. 조리원에 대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산후조리를 받는 동안 제 몸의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연분만을 한 저는 도넛방석을 삼, 사 일 정도 사용했어요. 일주일 정도 회음부가 불편하긴 했지만 방석을 계속 써야 하는 정도는 아니었고 하루 세 번 좌욕을 부지런히 한 후 출산 일주일이 된 시점에 산부인과에 가니 의사쌤 말씀이 회음부가 모두 아물었대요. 그때부턴 걷고 앉고 몸을 움직이는 모든 동작이 아주 편했습니다. 그래도 늘어난 관절은 아주 천천히 돌아오니 막 움직이지 마시고 언제나 관절 조심. 다음은 유축. 아기가 태어나고부턴 직접 젖을 물렸어요. 그래도 삼 일 동안은 아무런 변화가 없었는데 사 일째 되는 날 가슴이 딱딱해지면서 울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첫 유축을 했고 한쪽에 한 방울씩 총 두 방울이 나왔어요. 그 이후부턴 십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 팔십, 백 쭉쭉 늘더니 아기를 낳고 일주일쯤 되니 두 통씩 나오기 시작했고 나중엔 한 번 유축에 삼백 밀리리터도 나왔습니다. 유축은 세네 시간에 한 번씩 하기 때문에 이런 짤이 괜히 돌아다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유두에서 모유가 나올 때 한 갈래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 저는 당연히 구멍이 하나일 거라고 생각했다가 물뿌리개처럼 나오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럼 살은 얼마나 빠졌을까요? 저는 임신하고 이십 킬로그램가 쪘고 아기는 삼 점 오 킬로그램로 태어났습니다. 아기의 태반에 양수까지 빠져나왔으니 최소 사 킬로그램는 빠져야 할 것 같지만 현실은 참담했습니다. 아기를 낳으면 몸이 붓기 때문에 이 킬로그램 정도만 빠졌었고 제 동생은 심지어 낳기 전보다 일 킬로그램가 찌기도 했었대요. 그래도 일주일이 지나가니 부종이 빠지면서 몸무게가 내려가기 시작했고 일주일째에는 오 킬로그램, 조리원 퇴소하는 이 주째에는 팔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배도 마찬가지예요. 아기 낳자마자는 말랑해지기만 했지 전혀 들어가지 않다가 일주일이 지나니 이 정도 들어갔고 이 주가 지나니 그래도 꽤 많이 들어갔어요. 가슴만큼만 나와 있습니다. 튀어나왔던 배꼽도 많이 평평해졌지만 임신선과 튼살은 몇 년이 지나야 천천히 옅어지겠죠. 아기도 저도 세심한 케어를 받았던 이 주간의 산후조리원 후기 여기서 마칠게요.